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산마루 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하루하루 이제 여름을 버텨나가고 더위를 이겨나가고 있는 지금 이제 조금씩 꺾여가지 않나 이랬어요. 좀 덥기는 더운데 그래도 조금씩 꺾이는 것 같아요. 아주 그냥 뭐 얼마나 불볕 때운지 뜨겁고 그랬는데 그래도 조금 꺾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이제 인내하시고 있다 보면 조금 금방 선선한 바람이 불 것 같고, 또 우리가 이제 가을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또 우리에게 오지 않을까. 그러다 보면 또 금방 또 겨울 오고 또 우리가 또 한 살 먹고 세월은 아주 유수같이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 이 시간이 감사한 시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영적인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제목은 영적인 세계를 모르는 목사님에 대해서 간증을 하고자 합니다. 지금 영적인 세계를 모르는 목사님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성도들은 영적인 세계를 자꾸 체험하고 영적인 세계에서 영이 시달리고 육이 시달리고 영의 공격을 받고 지금 이런데 여기에 대한 대비가 없는 목사님들이 많아요. 영적인 대비를 하지 않았어요. 영의 말씀을 먹이기보다 정말 이렇게 좋은 설교 꿀을 만들어서 설교를 잘 짜고 또 성도들을 양육을 잘하고 또 리더를, 많은 영혼들을 리더를 해야 되는 거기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영적인 세계, 영적인 공격, 영적인 비밀, 영적인 그런 신앙, 영적으로 뭐 어떻게 성도들을 회복시켜줄까, 영적인 초점을 잘 안 맞추고 성도들이 보편적으로 이제 상담 들어와서 우리 목사님은 대화가 안 돼요. 영적인 이 공격을 받는다 해도 그런 게 어디냐고 그러고, 귀신을 받다, 귀신이 나를 공격한다, 나를 괴롭힌다, 뭐 영적으로 심적으로 막 육적으로 괴롭힌다, 이렇게 상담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보혈로 다 끝났는데 그런 게 어디냐고. 응? 예수님이 십자가의 보혈 저기 지심으로 십자가 지심에서 끝났고 우리 예수 믿으면서 다 모든 것을 다 그런 거 다 이겼기 때문에 그런 거 없다고. 응? 귀신이 어디 있고 사탄이 어디 있고, 응? 영적인 공격이 어디냐고. 그거는 잘못된 집착이고 잘못된 생각이라고. 이러니까는 이게 더 이상 몰라서 상담을 못 하시는 건지 자기를 그런 세계를 무시하는 건지 너무너무 답답하다고.
그래서 담임 목사님하고는 대화가 안 돼요. 모르는 것 같아요. 영적인 세계를 모르는 것 같아요. 근데 자기네는 영적인 공격을 많이 받고 있다는 거예요. 사탄의 공격을 많이 받고 육적과 심적과 영의 세계를 계속해서 지금 겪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고 지도를 해주지 않고 어떻게 하라고 방법을 가르쳐 주지도 않고 이러다 보니까 상담은 하긴 해야 되는데 어떻게 이거를 터득하고 나가야 되는데 어떤 방법으로 나가야 될지, 또 상담은 어디 가서 해야 될지 불안하고 두렵고 초조하고 말로 할 수가 없다 하더라고요. 또 행여나 또 이단은 아닌가 신천지는 아닌가 막 이렇게 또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이단도 아니고 신천지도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상담하시라고. 상담 내용을 듣는데 그래요. 그래서 영적인 세계 모르는 목사님들 때문에 성도들은 엄청나게 지금 영적인 세계를 지금 체험하고 공격을 받고 지금 무방비 상태에서 지금 깜짝깜짝 놀라게 지금 영적 체험을 하고 있거든요. 뭐 환상이 열리고 막 귀신이 보이고 막 귀신한테 얻어맞기도 하고 막 심장박동 걸리기도 하고 막 갑자기 귀신이 막 확 밀어가지고 그냥 선연이 우리 구독자 그러잖아요. 권사님인데요. 귀신이 그냥 확 밀어가지고 계단 굴러가지고 가만히 서 있는데 그냥 밀었대요. 누가. 그래가지고 그냥 팔 골절당하고 그런 얘기 하는 거 보면요. 순식간에 막 그냥 훅 하고 그냥 귀신이 나타나가지고 막 사람을 막 쳐가지고 그냥 막 이렇게 선연히 귀신한테 얻어맞아가지고 멍들고 얼마나 귀신한테 얻어맞았는지 자기는 귀신한테 얻어맞아 죽을 뻔했다고 그러는 성도들도 있어요. 구독자 중에서. 근데 영의 세계는 이렇게 많이 체험들을 성도들이 하고 있는데 교회 가서 막 철야를 하려고 그러면 얼마나 이 몸을 막 공격을 하고 막 때리고 그래가지고 그 강단의 의자 있잖아요. 성도들이 앉는 의자. 그거를 힘을 주고 그냥 귀신이 막 교회에서 막 끌고 나가려고 막 별 체험들을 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막 거기서 그냥 뭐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하면서 그냥 거기서 귀신하고 씨름하면서 그냥 그 철야하려고 막 하는데 기도를 못하게 하고 막 귀신이 나타나고 막 이런 성도들 많이 지금 체험적인 성도들이 많이 지금 들어오고 있거든요. 근데 외로 목사님들은 아무런 느낌을 몰라요. 방언도 못하지, 귀신도 보지 못했지, 또 성령 체험도 못했지, 또 아무것도 지금 대비하지 않고 준비하지 않아가지고 지금 목사님들도 갑자기 얻어맞아가지고 그냥 갑자기 쓰러지고 막 그러거든요. 귀신한테 얻어맞아가지고. 근데 그때서야 이제 아, 이거 내가 귀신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귀신이 있어서 체험을 하는 목사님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억지로 사경을 헤매고 살아나가지고 그때 이제 영의 세계를 이제 파고 들어가는 목사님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는 게 힘이라고 여러분 능력 받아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능력을 받지 않고는 감당이 안 되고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안 되고 영적 세계를 모르는 목회자는 소경과 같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늘나라에는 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도들도 소경이 소경 인도하면 같이 구덩이에 빠진다 그랬거든요. 여러분들도 눈 뜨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늘 안약을 사발르라 그랬잖아요. 영의 눈을 뜨시고 영의 귀를 여시고 여러분들의 영적인 하늘문을 열 수 있는 그런 축복의 권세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영적으로 공격하는 사단과 흑암의 세력을 이겨낼 수 있는 은혜와 사랑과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기 위해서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으려고 능력을 받으려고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영적인 세계를 모르는 성도와 목사님들이 하나님 아버지 영안이 어두워진 모든 것을 밝아지게 하여 주셔서 영의 세계에 눈을 뜨고 귀를 열고 하나님께서 보이고 들려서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